신경성 위염을 완화하는 5가지 자연 요법. 신경성 위염을 완화하는 5가지 자연 요법. 여기에서 언급한 요법들을 이용하는 것에 더해 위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편안한 마음을 갖고 신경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 신경성 위염을 완화하는 방법을 찾고 있는가? 스트레스성 위염으로도 알려져 있는 신경성 위염은 긴장이나 스트레스와 같은 요인들로 인해 위내벽이 자극을 받으면서 생기는 질환이다. 이것은 위장 내의 박테리아 증식이나 자극적인 혹은 산성 식품의 섭취로 인해 생기는 것이 아니다. 신경성 위염의 경우 주요한 촉발 원인은 소화 활동에 영향을 미쳐 염증 및 위액의 오용을 유발하는 정서적 충격이다. 신경성 위염은 급성 혹은 만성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위산 역류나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같은 증상과 혼동되어 나타날 수 있다. 여기에는 상복부의 쓰라림, 가스, 복부 팽만감, 그리고 심한 경우 혈변이 포함된다. 다행히도 일부 천연 재료들이 회복을 촉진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자연요법의 도움으로 증상을 치료할 수 있다. 이 글에서는 신경성 위염을 완화하는 5가지 최고의 자연요법에 대해 알아볼 것이다. 문제가 생겼을 때 망설이지 않고 바로 시도해보자. 신경성 위염을 완화하는 5가지 자연요법. 1. 펜넬씨차. 펜넬씨차는 위장관의 근육이완을 돕고 신경성 위염으로 인한 염증을 가라앉히는 소화계 치료제이다. 펜넬씨의 소염 및 진경작용이 통증을 완화하고 여기에 더해 가스가 쌓이는 것을 예방한다. 재료: 물 1컵, 250ml, 펜넬씨 2분의 1 스푼, 5g, 꿀 1스푼, 25g. 만드는 방법: 물 1컵을 끓인 다음 펜넬씨를 넣는다. 10분간 우린 다음 거르고 꿀을 1스푼 넣어 단맛을 더한다. 마시는 방법: 신경성 위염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차를 한 컵 마신다. 필요하다면 하루에 2에서 3번 반복한다.
별표 추천글, 소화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스무디. 2. 배 바나나 스무디. 배와 바나나에 함유된 효소 및 천연 섬유질은 신경성 위염에 있어서 위 점막의 자극을 완화하는 데 이상적이다. 비타민 및 무기질에 더해 이런 성분들은 위산의 과도한 생성을 막고 소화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스트레스를 줄여준다. 재료 배 잘 익은 바나나, 물 한 잔, 200ml. 만드는 방법. 과일을 다진 다음 블렌더에 물과 함께 넣어 간다. 마시는 방법. 쓰라림이나 기타 신경성 위염의 증상을 느낄 경우 바로 만든 신선한 주스를 마신다. 문제가 완화될 때까지 하루에 한 번 마신다. 쌀물. 쌀물은 식이섬유 및 항산화제 때문에 신경성 위염으로 인한 쓰라림과 통증을 완화하는 최고의 치료제 중 하나이다. 이것을 먹으면 신경계를 완화하고 신경성 위염과 관련된 스트레스 및 불안을 줄인다. 재료 물 1컵, 250ml, 쌀 2스푼, 40g. 만드는 방법. 물을 데운 다음 끓기 시작하면 쌀을 넣는다. 실온에서 도시에서 3시간 동안 두었다가 물만 거른다. 마시는 방법. 증상이 사라질 때까지 하루에 2번 마신다. 별표 추천글, 쌀 푸딩을 먹고 살을 빼자. 4. 꿀물이 천연 치료제는 신경성 위염 치료에 좋은 성분을 2배로 제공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때문에 위 점막을 부드럽게 만든다. 또한 꿀의 천연 효소가 소화 과정을 도우며 당이 에너지를 보충해준다. 재료 물 1컵, 250ml, 꿀 2스푼, 50g. 만드는 방법. 물 1컵을 데운 다음 꿀을 넣는다. 마시는 방법. 공복에 마시거나 신경성 위염으로 인한 쓰라림을 느낄 때 마신다. 무가당 젤라틴. 무가당 젤라틴으로 만든 천연 음료는 위내벽을 부드럽게 만들어 이 소화계 병변으로 인한 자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여기에는 쓰라림을 완화하고 신경계 활동을 조절하는 필수 아미노산, 항산화제, 소염제가 함유되어 있다. 재료물 2분의 1컵, 125ml, 무가당 젤라틴 1스푼, 9g. 만드는 방법. 물 2분의 1컵을 데운 다음 무가당 젤라틴을 넣는다. 10분간 두었다가 마신다. 마시는 방법. 공복에 혹은 매식 전에 젤라틴 음료를 마신다. 신경성 위염 증상이 느껴질 경우 식간에 마신다. 스트레스 때문에 위가 자주 자극을 받는가? 긴장이 될 때 배가 아프거나 쓰라리는가? 그렇다면 신경성 위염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경우라면 위의 치료법 중 하나를 선택하고 짜증나는 증상에 대처하자.